자, 오늘도 짧고 그리고 왠지 조회수가 더 안 나올 것 같은 영상 하나 올려드리면서 저의 생존 신고를 해보려고 합니다. 레이저 빨대 영상에서 예고했듯이 이번 영상도 정말 하찮은 제품이에요. 구독자님들 중에는 이런 건 어때? 라고 하고선 추천을 한 제품이기도 하고요. 제품명은 Gaming Finger Sleeve. 뭐 영어로 써있어서 그렇지 그냥 골무예요, 골무. 그냥 손가락에 끼는 그 골무 맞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할까요? 구성품은 정말 심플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, 역시 이 제품도 Made in China. Packaging 되어 있는 이 종이 포장재에 나와 있듯이 모바일 게임을 할 때 끼는 용도로 되어 있고요. 표기되어 있는 특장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부드럽고 높은 터치 감도의 패브릭 소재, 가볍고 통기성이 좋고 폭넓은 호환성을 갖는 국제적인 이 착용감? 핏이라고 하는 게 착용감 뭐 그런 뜻이겠죠. 후면에 보면은 제품에 쓰여진 이 소재에 대해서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35%의 은색 섬유를 사용했고 60%의 나일론, 5%의 스판으로 이루어져 있네요. 지금 제품을 보시면은 좌측과 우측의 생김새가 미묘하게 다를 거예요. 원래는 같은 형태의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 궁금해서 오자마자 이 오른쪽에 있는 레이저 각인이 된 이 부분을 제가 엄지손가락을 끼워 봤더니 살짝 늘어나가지고 이렇게 모양이 살짝 변형이 왔어요. 한 번 꼈어요, 한 번. 보시면은 레이저의 제품답게 이 뱀 문양의 로고와 그리고 레이저 글씨가 각인이 되어 있고, 뭐 바로 착용을 해본 후에 핸드폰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. 또 늘어나는 거 아니야 이거? 아, 불안한데. 뭐 착용 방법은 뭐 딱히 다른 게 없습니다. 그냥 손가락에 씌워주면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<laughs> 착용을 하면 됩니다. 자, 제가 하는 게임이 던파 모바일을 실행을 시켜서 한번 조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생각보다 터치감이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제품을 실사용을 했을 때 장점이란 게 딱 느껴지는 게 하나 있어요. 액정에 지문이나 이 손가락 기름이 안 묻는다는 거. 이게 맨손으로 터치를 하게 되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필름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게 맨손으로 터치를 하고 나면은 지금 손기름 보이시나요? 이게 났는데, 이 제품을 끼게 되면은 액정을 좀 깨끗하게 쓸 수 있다는 거. 물론 필름을 붙이고 사용하신 분들에게는 이 제품이 뭐 그닥 크게 장점이라고는 어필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네요. 자, 구독자 이벤트 때 같이 이벤트 상품으로 드리겠습니다. 끝!
쿠키 영상. 아주 게이밍만 붙이면은 가격이 아주 지랄이 나는데, 그럼 나도 뭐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이 정도면은. 자, 이 장갑을 3M 장갑이에요. 뭐 이렇게 그냥 잘라가지고 잘라서 <laughs> 요렇게 끼우면은 나도 만들었어요. 고라니 게이밍 3M 골무입니다. 따봉.